안녕하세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바나바와 사울이 자랑한 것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알아볼게요. 사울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죠. 하지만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사울은 예수님을 자랑하며 전하기 시작했어요. 사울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자신이 보고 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안디옥 지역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성령님이 안디옥 교회에 말씀하셨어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불러보거라. 내가 그들에게 특별하게 시킬 일이 있다. 과연 성령님은 바나바와 사울에게 어떤 일을 시키셨을까요? 우리 주일에 교회에 와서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안녕!